누군가를 기다리면서 가슴 뛰고 설렌 경험이 다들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만날 사람이 누구인가에 따라 그 설렘의 강도는 달라지지요. 젊은 사람들이 연인을 기다릴 때, 친구를 만날 때, 떨어져 있던 가족을 만날 때 등등 이런 기다림은 참 행복해요. 하지만 반대로 시험지가 돌고 성적표를 기다리는 시간 같은 건 때론 악몽 같기도 하죠. 그러고 보면 우리의 마음의 상태라고 하는 것은 기다리고 있는 상대가 누구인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되는데요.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떠신가요? 기다리면서 설렘, 행복, 아니면 무감각? 오늘 함께 나눌 야고보서 5장의 말씀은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이런 권면을 합니다. 야고보서 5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리라. 아멘. 사도 야고보는 주님의 강림을 그냥 기다리라고 말하지 않지요. 농부가 추수의 기쁨을 기다리듯 그렇게 기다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면 주님 오심을 기다린다는 건 희망과 설렘의 시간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우리가 기다리며 만나게 될 우리의 주님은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새하늘과 새 땅, 이전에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전혀 다른 세상을 우리에게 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밤 우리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며 함께 설렘 가운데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시대에 주의 능력을 보이소서. 주께서 오실 날을 앞당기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소서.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하시는 구원자 예수를 세상이 보게 하소서. 우리 마음에 심긴 생명의 말씀이 열매를 맺게 하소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셔서 늘 주와 동행하게 하소서. 우리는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오직 구원자 되신 주님께 있습니다. 주 예수여, 권능의 손으로 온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소서. 우리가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아버지의 영광을 즐거워할 것입니다. 아멘.